오늘 쉬는 날, 영스타미디어 쉬는 날 잡채를 했습니다. 우와, 오랜만에 집에서 잡채를 했습니다. 우와, 이렇게 고기도 넣고 파프리카도, 아니 양파, 이게 뭐예요? 파프리카. 파프리카도 넣고, 저희가 시금치가 워낙 오늘 이번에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대파를 썰어가지고 살짝 볶았어요. 그래서 좀 파랗게 넣고 고기 넣고, 그 다음에 버섯, 느타리, 참느타리 버섯 넣고, 당근 넣고, 양파 넣고, 이렇게 맛있게 했습니다. 참기름 넣고 간장 넣고. 비주얼이 어떤가요? 뭐가 빠진 것 같아요. 아! 저기 물려. 마지막으로 깨를 뿌리면은 완성. 좀 더 짝짝짝짝 골고루 뿌려주세요. 짝짝짝짝짝짝짝짝. 와! 비주얼은 죽이는데. 아, 그만 그만. <laughs> 아니, 누가 참기름, 아니, 누가 참깨 농사져요? 왜 이렇게 많이 뿌려요? 좀 드셔보세요, 기자님. 아. 우리 기자님 좋아하시는 잡채입니다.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요? 우와! 아주 그냥 죽여줘요. 맞아요?
응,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대요. 드디어 영스타미디어표 잡채가 완성됐습니다.
끝.
여러분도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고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